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영어를 공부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하나요? 많은 사람들이 공식처럼 분석하고 암기하는 경우가 많아서 영어를 어려워하고 결국은 영어를 싫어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영어도 언어이기 때문에 원리를 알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물론 원리를 벗어난 예외들도 있지만 일단은 영어의 기본적인 원리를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영어의 원리를 가능한 쉽고 단순하게 설명합니다. 기본적인 이해가 우선이니깐요. 자, 그럼 영어를 이해하다의 첫 번째 시리즈, 문법을 이해하다를 시작하겠습니다. 문법을 이해하다 첫 번째 이슈는요. 영어는 왜 부정관사를 사용할까? 입니다. a나 an으로 표시하는 부정관사 알죠? 이 부정관사는 우리말에는 없고 영어에만 있습니다. 우리말은 부정관사 같은 것이 없어도 말만 잘 통합니다. 그런데 영어는 부정관사를 사용해야 말이 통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영어는 부정관사를 사용하고 우리말은 사용하지 않는 이유를 알아보기 전에 영어와 우리말의 차이를 잠시 살펴볼까요? 영어는요, 개인이 물건을 사고 파는 과정에서 나타난 말이고 우리말은 여러 사람이 모여 농사일을 하면서 발전한 말입니다. 그러면 물건을 사고 팔던 영어 원어민들은 부정관사를 사용하고 농사일을 하던 우리는 부정관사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농사일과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이 부정관사와 무슨 관계가 있길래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요? 영어 원어민처럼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것은 물건을 하나 둘 세는 것이죠. 왜냐하면 정확하게 세어서 사고 팔아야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농사일을 하는 우리 조상들은 쌀 한 톨 두 톨 정확히 세는 것보다 얼마나 많은 쌀을 얻었는지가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 둘 세는 것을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나 봐요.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은요. 영어 원어민이 물건을 한 개, 두 개 센다는 것과 우리가 물건을 한 개, 두 개 세는 것이 약간 다릅니다. 물건 세는 것은 누구나 똑같을 건데 뭐가 다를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말에서 사과는 한 개, 두 개 셀 수 있습니다. 우유는 한 통, 두 통 세고요. 종이는 한 장, 두 장 셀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말은 물건을 셀 때 세는 말인 개, 통, 장 등을 붙여서 셉니다. 이렇게 세는 말을 붙이면 사과, 우유, 종이도 셀 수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말은 실제로 물건이 셀 수 있는지와 상관없이 세는 말을 붙여서 셀 수 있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영어는 어떨까요? 영어는 개, 통, 장 같이 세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실제 물건을 보고 셀 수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셀 수 있는 물건만 한 개, 두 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영어 원어민은 apple, milk, paper 중 어떤 물건을 셀 수 있다고 생각할까요? 정답은 애플입니다.
밀크와 페이퍼는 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말에서 우유랑 종이는 셀 수 있는 것 같았는데요. 그래서 영어와 우리말에서 센다는 것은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영어 원어민들은 셀 수 있는 물건은 사고 팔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해요. 앞에서 영어는 물건을 사고 파는 문화에서 발전한 말이라고 했죠. 그래서 사고 파는 것을 기준으로 물건을 판단하는 것 같아요. 아까 애플은 셀 수 있는 물건이라고 했죠. 시장에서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사고 팔 수 있는 물건이라도 셀 수 있는 물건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 앞에서 살펴본 밀크나 페이퍼가 해당되겠지요. 영어 원어민들은 왜 이렇게 생각할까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사실 영어 원어민들이 셀 수 있는 물건이라고 판단하는 기준은 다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누구나 아는 한 개의 물건 형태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한 개의 물건 형태 중 일부가 없으면 사고 팔 수 없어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만족하는 물건이라야 한 개, 두 개 세어서 사고 팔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이 좀 어렵죠? 보기를 들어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 그림에 보이는 코끼리를 떠올려 보세요. 코끼리라는 말을 들으면 누구나 그림에 보이는 동물 모양이 생각나죠. 즉 코끼리는 누구나 알고 있는 한 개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코끼리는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죠. 두 번째, 만약 코가 없는 코끼리를 코끼리라고 판다면 여러분은 살까요? 여러분은 그건 코끼리가 아니라고 말하겠죠? 그래서 코 없는 코끼리는 코끼리라는 이름으로 사고 팔 수가 없습니다. 즉 코끼리라는 정해진 한 개의 형태 중 일부가 없으면 코끼리라고 사고 팔 수는 없으므로 두 번째 조건도 만족시킵니다. 이렇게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코끼리는 영어 원어민들에게는 한 개, 두 개 사고 팔 수 있는 물건이 됩니다. 사과는 어떨까요? 사과라는 말을 들으면 누구나 같은 모습의 사과 형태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사과 반쪽을 잘라서 사과라고 사고 팔 수 있을까요? 거래가 안 되죠? 그래서 사과도 누구나 아는 한 개의 형태가 있고 사과 반쪽으로는 거래가 안 됩니다. 이렇게 사과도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므로 사과는 셀 수 있는 물건이 됩니다. 설탕은 어떨까요? 설탕이라는 말을 들으면 사람마다 서로 다른 모습의 설탕을 생각합니다. 네모난 설탕가루 설탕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 한 개의 정해진 설탕 형태가 없습니다. 셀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인 누구나 인정하는 한 개의 정해진 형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 원어민들은 설탕을 한 개, 두 개 세어서 사고 팔기는 어려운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유는 어떨까요? 우유도 누구나에게나 똑같이 생각되는 한 개의 형태가 있을까요? 우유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컵에 담긴 우유, 그릇에 담긴 우유, 팩에 담긴 우유 등 담는 용기에 따라 많은 모양의 우유가 있습니다. 즉 우유는 정해진 하나의 형태가 없는 물건이죠. 그래서 영어 원어민들은 우유를 셀 수 없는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종이는 셀 수 있는 물건일까요? 우리말에서는 종이는 한 장, 두 장 셀 수 있는 물건이지만 영어는 셀 수 없는 물건입니다. 왜 그럴까요? 설탕이나 우유처럼 사람마다 종이라고 생각하는 한 개의 정해진 형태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누가 우리에게 종이를 좀 줄래? 라는 말을 하면 여러분은 어떤 크기나 색깔의 종이를 주나요? 다 다르겠죠. 그래서 영어 원어민들은 사고 팔 때 기준이 되는 한 개의 형태가 정확하지 않은 종이는 셀 수 없는 물건이라고 생각해요. 자, 어때요? 영어 원어민들이 생각하는 셀 수 있는 물건이 어떤 물건인지 알 수 있죠? 영어 원어민들은 이런 식으로 생각하므로 apple과 elephant는 셀 수 있는 명사가 되고 paper와 milk는 셀 수 없는 명사로 보는 거죠. 만약 셀 수 있는 물건이라면 사고 팔기 위해서라도 그 물건이 몇 개인지 표시해야겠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사고 팔 수 있는 물건이 몇 개인지를 표시하는 방법을 만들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부정관사 a이지요. 만약 물건이 한 개이면 물건 이름 앞에 a를 적어서 표시하고 두 개 이상인 물건은 이름 뒤에 s를 붙여서 구분했어요. 여기서 s는 복수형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셀 수 없는 물건이라면 한 개, 두 개 셀 수 없어 a나 s를 붙일 수가 없죠. 정리를 해볼까요? 영어에서 셀 수 있는 물건인 elephant나 apple은 몇 개인지 표시가 가능합니다. 만약 한 개라면 an elephant, an apple 이렇게 단어 앞에 a로 표시하고요. 여기서 an이 사용된 것은 elephant와 apple이 e와 a로 시작하는 단어라서 부정관사 a와 연달아 발음하기 어려워 an을 추가한 것입니다. 그래서 an은 모양만 다를 뿐 의미는 a와 같아요. 만약에 두 개 이상인 경우는 elephants, apples 이렇게 단어 뒤에 s를 붙여서 표시합니다. 하지만 셀 수 없는 물건인 milk와 paper의 경우는 한 개, 두 개 셀 수가 없기에 한 개의 표시인 a를 붙일 수도 없어 a paper나 a milk는 틀린 말이 됩니다. 그럼 이런 물건은 사고 팔 때 어떻게 한 개, 두 개 하냐고요? 다른 방법으로 한 개, 두 개를 표현해요. 이 부분은 문법 이슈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어에서 셀 수 있는 명사와 없는 명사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배웠습니다. 그런데 영어 명사를 만날 때마다 그 기준에 따라 셀 수 있는지를 따져보기가 참 번거롭습니다. 하지만 명사가 셀 수 있는지를 빠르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영어 사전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영어 사전에서는 명사가 셀 수 있는지를 반드시 표시하고 있거든요. 영어 사전에서 셀 수 있는 명사는 C로 표시하거나 아니면 아무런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셀 수 없는 명사는 U라고 반드시 표시합니다. 그리고 뜻에 따라서 둘 다 가능한 명사가 있는데 이때는 C와 U 모두를 표시합니다. 이런 단어는 그 의미에 따라 C 또는 U가 된다는 것입니다. 영어 단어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애플을 사전에 찾아보았더니 시라는 표시가 없네요. 하지만 아무런 표기를 하지 않는 방법으로 셀 수 있는 명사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왜 아무런 표시하지 않을까요? 셀 수 있는 명사가 너무 많아서 세지 못하는 명사만 u라고 표시하고 나머지는 셀 수 있는 명사로 보는 것이 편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애플에 시라는 표시가 없지만 셀 수 있는 명사로 봅니다. 특히 피엘이라고 표기된 부분을 살펴보세요. 피엘은 두 개 이상이라는 의미인데 apples라고 밝히고 있죠. 단어 뒤에 s를 붙여서 셀 수 있는 물건이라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라는 표시가 없어도 이 부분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이번에는 paper를 찾아봤어요. 종이라는 뜻의 paper는 셀 수 없는 명사라 사전에서 u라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milk도 한 개의 고정된 형태가 없으니 셀 수 없는 명사였죠. 그래서 여기 사전에서 u라고 표시하고 있죠. 어때요? 이제 사전을 이용하면 명사가 셀 수 있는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부정관사 a는 셀 수 있는 명사에만 사용하고 영어에서 셀 수 있다는 기준이 우리말과 약간 다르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특히 부정관사는 우리말에 없는 말이라서 가능한 단순하고 쉽게 설명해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a paper라는 단어를 본 적 있죠? 하지만 a milk라는 단어는 잘 보지 못했죠? paper와 milk는 셀 수 없는 명사라서 한계가 없는데 paper는 a를 붙여 사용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문법 이슈에서 그 이유를 쉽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 영어를 이해하다 첫 번째 시리즈 문법을 이해하다 였습니다.